딱 일주일만 읽어서 자바 기초를 머릿속에 꾸겨 넣어 봅시다. 안녕하세요, 딱자바입니다. 오늘은 생성자, overloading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생성자 overloading 세트라는 주제로 읊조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성자 constructor라고 얘기하는데요. 이게 이제 좀 생소한 말이긴 해죠. 근데 앞에서 저희가 클래스 만들 때 어, 생성자 method라고 해서 생성자 new 뒤에 붙는 거 라고 설명을 한번 대충 드리긴 했어요. 객체가 생성된, 정확하게 얘기하면 객체가 생성될 때 호출되는 method를 생성자라고 얘기를 하고요. 얘는 클래스 이름과 동일한 method예요. 이름이 같아요. 그리고 리턴 값이 없는 method이기 때문에 void도 생략이 돼서 우리 앞에서 공부했던 거와 같은 형태로 됩니다. 자, 이건 뭐냐면 뭐 변수의 기본값을 초기화하거나 객체가 생성될 때 동작해야 될 기본 기능 같은 것들을 구현을 할 수가 있고요. 뭐 기초적인 차원에서 보면 어, 생성자를 선언 안 하는 경우들이 대부분 많아요. 학교 때 공부하거나 초심자들이 분들이 공부할 때는 이 생성자를 어, 생성을 안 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떤 것인지는 알고 있어야 돼요. 생성자는 뭐다? 가장 중요한 게 뭐다? 객체가 생성될 때 호출되는 method이고 클래스명과 동일하며 리턴 값은 void다. 리턴하는 값이 없다는 말이에요. 아셨죠? 자, 우선 앞에 챕터에서 객체 생성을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기억나시죠? 클래스명, 객체명, new하고 이 뒤에가 생성자였어요. 자, 리턴 값이 없으니까 이 앞에 아무것도 없었죠? 그 다음에 method이기 때문에 괄호가 붙었고요. 라이브러리라는 생성자, 음, 클래스 이름하고 동일한 이름의 생성자 method입니다. 아셨죠? 자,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생성자는 리턴 값이 어떤 method다. 객체가 생성될 때 호출되는 것이다. 아셨죠? 자, 우리가 자세한 것은 자, 실습 시간에 알아보는 걸로 하고 또, 또 이론이에요. overloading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사전적인 의미는, 의미는 과부하, 뭐 지나치게 많이 주다라는 의미예요. 이게 정말 자바의 특징 중 하나, 다형성에 대한 특징 중에 하나가 overloading인데요. 어, 쉽게 얘기하면 같은 이름을 가진 리턴 값, 같은 이름과 리턴 값을 가진 method들 중에서 매개 변수의 값이 형태나 개수가 다른 게 해서 여러 개의 다양하게 사용하는 거예요. 아, 이게 알 수가 있나? 이것만 봐서 알 수가 없어요. 자, 쉽게 얘기하면 overloading은 method 이름 같고 리턴 값 같아요. 근데 여러 개 쓸 수 있는 거예요. 아셨죠?
자, overloading 예제를 잠깐 볼게요. 이건 우선 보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자, 리턴 값하고 이름은 같아요. 근데 매개 변수가 얘는 없고 얘는 int고 얘는 string이고 얘는 string int다. 요걸 다 한 방에 사용할 수가 있어요. 요걸 바로 overloading이라고 표현해요. 지나치게 많이 주다, 과부하되다. 똑같은 거를 계속 주기 때문에 과부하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네. 자, 우선 간략하게 한번 이해를 해보시고요. 자, 손은 눈보다 빠릅니다. 그쵸? 우리가 실습을 하면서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이클립스를 저번 틀어놨고요. 저번에 저희가 했던 요거 클래스죠. 자, 여기 생성자라는 놈이 있는데, 자, 프린트에서 자, 자, 뭘 할 수 있을까? 자, 여기서 컨트롤 스페이스 누르면 constructor라고 해서 구구단해서 생성자를 선언할 수 있어요. 자, 생성자에서 sysout 컨트롤 스페이스 누르면 이렇게 시스템 아웃 점 되죠. 자, 생성자 호출이라고 프린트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다시 구구단에 돌아와서 짠 누르면, 자, 이 앞쪽에 뭐가 나올래나? 생성자 호출이라고 여기서 정의된 애가 나오잖아요. 자, 이걸 근데 왜 굳이 써야 되지라는 의구심은 저 학교 때 정말 많이 배웠어요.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만약에 여기서 생, 객체를 생성할 때 뭔가 여기서 값을 받아서 뭔가 하고 싶어. 응? 그러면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하냐면 보세요. 구구단에서 예를 들어 여기다가 사를 전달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받는 쪽에서 int index 뭐 이런 식으로 호출한 다음에 여기서 index 이렇게 받으면, 자, 여기서 사를 받고 호출을 하잖아요. 아, 이거 너무 길다. 생성만 할게요. 우선 주석 처리하고. 자, 사가 호출됐고 얘가 오가 바뀌면 오, 그죠? 어때요? 백, 백이면 백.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쓸 거야. 이걸 쓰잘데기 없는 값을 왜 번, 왜 넘, 넘기냐라고 하는데, 자, 이거를 설명드리기는 조금 이번에 드릴까 다음에 드릴까, 우선 그럼 간단하게 한번 할게요. 자, 그럼 이렇게 해봅시다. 어, 생성자를 받아서 봐봐요. 여기서 아이고, 자, 이제 단이라는 변수를 선언을 했고요. 여기서 제가 단 이렇게 했어요. 이해했어요? 그럼 현재 얘는 출력이 안 되겠죠? 왜? 단이 영이니까. 근데 생성자에서 이 단에다가 인덱스를 넣어볼게요. 이해했어요? 아이고, 세미콜론. 이렇게 하면 얘기가 조금 달라지는 거예요. 자, 요거는 단수를 나타내는 변수고, 자, 이렇게 구성을 했다고 했을 때 만약에 얘가 오야. 얘 다시 풀게요. 출력. 그럼 오니까 오보다 사니까 사 단까지 나오는 거예요. 삼. 그럼 이 단까지 나오겠네. 육. 이해하셨어요? 그러면 나는 생성자를 해서 하나만 썼지만 다른 동일한 비슷한 생성자는 조금 다르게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나는 삼 단, 이 단까지 나오고 사 단까지 나오는, 자, 이 단까지 나오고 생성자는 이렇게 이렇게 호출됐어요. 그 다음 출력, 자, 이렇게 출력해서 생성자 갔다 오면서 삼 출력했고요. 이렇게 갔다 오면서 생성자 갔다 오면서 사 출력했어요. 요 객체는 지피랑 지피투가 됐고, 그 다음에 지피원을 출력을 해요. 여기까지 이 단까지 지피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지피투가 출력이 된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때 생성자의 매개 변수를 넘기면서 뭔가 값을 초기화해 줄 때 사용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overloading에 대해서 살짝 설명해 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인덱스가 했어. 근데 나는 여기다가 쉽게 얘기하면 삼을 하고 싶은데 삼은 어떻게 됐으면 좋겠냐면 이렇게 되고 싶은 거야. 매개 변수가 없었으면 좋겠어. 아, 근데 얘는 얘도 써야 되고 얘도 써야 돼. 요럴 때 overloading을 쓰는 거예요. 어떻게 쓴다? 요걸 그대로 복사해서 이렇게 써요. 그 다음에 얘를 닫아. 그럼 인덱스가 없어졌으니까 얘는 당연히 없어지고, 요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그냥 보기 구분, 구분 지으려고. 별거 없어요. 구분 지으려고. 기본 기본 생성자 호출 이렇게 할게요. 왜냐면 뭐 없으니까. 얘는 인덱스가 있지만 없으니까.
이름이 같다고 에러가 났으니 이름 다르게 하고 출력을 해볼게요. 그러면 얘는 삼이라는 애는 출력이 아무것도 안 될, 안 되겠죠? 얘가 영이니까. 뭐 기본적으로 그럼 그냥 십 단까지 합시다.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자, 여기만 볼게요. 여기만 보면은 이거 나올 때는 십 단이 다 찍혀요. 근데 요걸 타게 되면 해당 인덱스가 나오는 거예요. 실행해 볼, 실행해 볼게요. 좀 구분 지으라고 sysout control space 줄짝 복사하고, 자, 이렇게 할게요. 그냥 해볼게요. 구분 지으려고 별거 아니에요. 자, 여기는 생성자 삼, 생성자 사, 그 다음에 기본 생성자 호출. 엄연하게 얘랑 얘랑은 다른 method죠. 얘는 있고 없고. 자, 여기 이 단이 출력됐고 줄 갔고 이 단 사까지, 이 단 삼 단까지 하고 줄이 갔어요. 얘는 그럼 뭐가 출력해야 된다? 구 단까지 다 출력이 돼야 된다. 자, 여기선 뭐 구 단까지 출력되는 게 중요한 거 아니고 overloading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되는 거고요. 자, 여기 보면 method 이름은 똑같아. 리턴 값도 void로 똑같아요. 생성자에서 솔직히 좀 이게 많이 쓰이긴 해요. 근데 얘는 매개 변수가 하나 있고 얘는 매개 변수가 없어. 혹은 매개 변수가 달라. int index 이 매개 변수가 달라. 이렇게 int index 이렇게 다르게 할 수도 있고, 분명 얘는 뭐 오류가 나겠죠. 왜? 얘가 없으니까. 뭐 얘는 그럼 뭐, 뭐 예를 들어 삼, 삼 사 이러면 에러 안 나는 거예요. 삼, 사를 넘길 거니까 여기다가 삼, 사를 넘기면 얘가 받는 거고 삼 넘기면 얘가 받는 거예요. 그럼 얘 실행되면 어떻게 된다? 봐봐요. 아까랑 좀 다르죠? 기본 생성자. 얘는 기본 생, 하나짜리니까 기본 생성자가 됐어. 기본 생성자 호출 두 번 됐고 삼, 사니까 밑에 게 가고 삼, 사니까 이 위에 거, 위에 거 얘를 호출하고 앞에 있는 인덱스가 단수가 되니까 삼 단 출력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생성자랑 이제 overloading은 꼭 생성자 아니어더라도 overloading은 그냥 일반 method에서도 많이 쓰이긴 쓰여요. 근데 그거보다도 제가 느끼기에는 생성자에서 overloading이 많이 제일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네.
아셨죠? 오늘 배운 건 생성자. 생성자는 뭐다? 객체가 생성될 때, 그래서 생성자예요. 객체가 클래스에서 생성될 때 객체 이름하고 동일한 리턴 값이 없는 method를 생성자라고 하고, 얘는 예제에서 봤듯이 뭔가 초기 값을 세팅을 하는 용도로 많이 사용되고, 얘를 좀 더 파워풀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overloading이라는 기법을 사용을 해서 여러 가지, 음? 여러 가지 같은 이름의 method를, 리턴 값도 같고 이름도 같은 method를 매개 변수의 형태만 변형시켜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자, 이번 영상은 저희가 여기까지고요. 어, 이번에 조금 애매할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잘 따라오셨을 거라고 굳게 믿고 있기 때문에 절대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책과 제가 진행하는 부분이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그래도 필요한 부분을 꼭꼭 집어서 잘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진짜 조금이라도 궁금하신 부분은 제가 댓글에 달아놨으니까 그 댓글에 뭐 링크, 카카오톡이나 뭐 이메일 어느 곳이든 좋아요. 꼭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늦더라도 꼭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일주일에 한 시간씩, 하루에 한 시간씩 책을 읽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일주일 동안 한 권을 완독하는 건 더 중요합니다. 아셨죠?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